우와. 멍게 대박인데?
고마워.
어, 내가 그 집에 넣어버렸네. 이게 기분 나빠.
레디? 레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어? 에! 어, 제가 이렇게 놔둬 괜찮, 괜찮아, 괜찮아. 어머, 괜찮아. 이렇게 놔둬 한 번 봐줄게. 하지만 좋아. Stand down!
뭐야, 이렇게 다 엎은 거야?
<laughs> 내 속임수에 더 많이 먹는 거에 걸렸구나.
아니야.
그러니까 두 개 들지 말라고. 먼저 따먹는 거야. 이러면 자기가 따먹는 거야. 뭐 빨리 끝나고 좋은 게 아니야. 나 힘으로 이긴 적 엄청 많아. 그래서 겨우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별로 안 살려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에요, 여기. 사냥꾼이 있어요. 사냥꾼이 있대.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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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팡, 팡.
다 짰어?
찾기는 가자.
뽀로로 얼굴을 먹어볼까? 하나야?
뭐 들고 갈래?
몇 개를?
하나.
하나. 이체했습니다. 방금요.
주한 이건 어때? 총 있네, 총. 주한이 총 요즘 많이 쏘는.
총?
이거?
아, 그거 할 거야?
할래 할래 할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맞추고 하나야?
Uh-huh. If you ever find yourself stuck in the middle of the sea, I'll sail the world to find you. If you ever find yourself lost in the dark and you can't see, I'll be the light to guide you.
Find out what we're made of when we are called to help our friends in need. You can count on me like one, two, three, I'll be there. And I know when I need it, I can count on you like four, three, two, and you'll be there. 'Cause that's what friends are supposed to do, oh yeah. Ooh, ooh, yeah, yeah. If you're tossing and you're turning and you just can't fall asleep, I'll sing a song beside you. And if you ever forget how much you really mean to me, every day I will remind you. Oh.
벌칙이냐? 갑자기?
벌칙 파전 먹기.
이건 확실히 해야겠다.
백종원 선생님 힘내십시오. 캠핑 삼 년 차에 이제 터득했네, 터득했어.
박주환이가 캠핑하면 완전. 아, 여기 보고 웃어줘.
억지 웃음.
아빠, 먹어보려고?
음,
먹어 그럼.
잘 구웠네.
맛있으면 이렇게 good 하고 맛없으면 이렇게.
손 됐는데?
오케이. 음. 박주환 씨, 고기는 언제부터 잘 구웠나요?
응? 몰라요.
고기 굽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요?
주한이가 캠퍼야.
어, well done. 그 조금 중간에 탄 거 같은데 저거는 뭐
뭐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부러 한 거예요?
아니요, 어차피 떼기만 하면 되는데. 엄마 이건 될 것 같아?
어, 매우 완벽해.
중간에 탄 거는 그냥 자르면 돼.
자,
괜찮아, 중간에 탄 거는.
이거 자르는 거는 내 담당이.
자, 주한이가 구운 목살.
맞는 듯?
주한아, 너의 고기 굽기 점수는요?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백
뭐가 많?
짠!
점!
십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봐봐봐.
대박. 진짜 잘 구웠네.
십.
아니,
십 모양이야.
엄마 티야?
아,
티야?
십 점이네, 진짜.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응.
향후 한 오십 년 정도?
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 천 원짜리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불 먹이 주는 체험.
불먹이 주기 체험이에요?
불을, 불에 여, 먹이 줘.
아, 잘 쓸게요. 근데 오백 원만 깎아주세요.
전에 한번
네. 오백 원이라도 주세요.
<laughs> 현금 없어. 계좌, 계좌번호 불러요.
네.
주하나 그럼 뭐 십만 오백 원 더
<laughs>
아. 네. 하세요.
네. 입금했어요. 자, 여기 보세요.
네.
일로 와, 이제. 아니야, 일로 와.
저거 계속 살아나는 애 있잖아. 어, 제가 제일 강철이거든. 어, 열리지 않고 딱 잡아주고 있잖아. 아이고. 아. 이제 시작이야.
어, 뭐야? <laughs> 계속 찍고 있었어.
뭐라고? 꼴! 꼴! 꼴!
이거 근데 주안에 옛날에, 옛날부터 이렇게 있었대. 이거 제사 그대로 만들어.
좀 맞아. 옛날에 이런 조명 썼잖아. 우리 쪽만 불이 없고 저쪽은 다 있는데. 아, 일단 상황 말해줘.
새로운 곳에 갔어. 근데 주한이는 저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싶은 거야. 근데 친구들은 자기들끼리 퐁퐁을 타고 놀고 있어.
그래서 어? 안녕? 우리 친구할래?
어?
맞추판이야.
친구 여기 있는데?
몇 살이야? 아, 친구 저기 있는데.
어! 어! 웃기지?
엉덩이 댄스 한번 보여줘.
웃기지.
웃기지? 이거 봐봐. 어, 어, 어. 그 사람 끝. 이렇게 하자. 룰은 막 일단 이렇게 하자. 일, 이, 삼.
오케이. 일,
뭐, 이,
너 이, 사,
오, 팔,
칠, 사십,
사십일.
다시 팔십일,
팔십이.
팔십, 팔십삼. 아니.
안 되겠다. 일로 와.
일부터 시작하자.
아, 웃겨.
아, 많이 갔었는데.
마피아 게임?
자, 모두 눈을 감으세요. 밤이 되었습니다. 눈 감으세요. 마피아를 지정해드리겠습니다. 눈 감으세요. 눈 계속 감으세요. 자, 마피아는 찍겠습니다. 눈 감고 계세요. 마피아입니다.
자, 너는 뭐야? 마피아야, 경찰이야?
경찰이야.
경찰이야?
경찰이야?
응.
내가 경찰이야.
내가 경찰.
그게 넌 관상이 경찰이 아니야. 너는 마피아야.
아니야.
누구 닮았냐?
엄마가 나 마피아로 안 찍어줬어. 진짜야. 진짜야.
확실해?
응.
너 거짓말쟁이잖아.
확실해.
확실하다고.
응. 아니, 너무 부담스럽게 좀.
<laughs> 뭐 부담스럽게 쳐다.
아, 어.
아빠가 아들 쳐다보는데 부담스럽다고?
아니, 너무, 너무 이렇게 <laughs> 찾아오는 거 같잖아.
<laughs> 내가 언제?
별이 어디 있는 거지? 내가 별을 관찰해 볼 거야.
대박, 북두칠성이 뭐야?
진짜.
못 먹는다고?
내 손으로 못 먹었어. 묻으니까.
그러잖아.
손오공 아니야, 손오공?
네 시 육 분 도착이라니.
야, 진짜 최장이다, 최장.